유튜브 화면에서 자막을 누르시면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가을의 끝자락, 아직 은행잎이 남아있다는 충남 아산 은행나무길에 다녀왔습니다. 현충사 곡교천 은행나무길은 아산시 충무교에서 현충사 입구까지 총 2.1km 구간에 조성된 은행나무 가로수길인데요. 1966년 현충사 성역화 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되었으며 1973년 10여 년생의 은행나무를 심은 것이 지금의 은행나무길이 되었다고 합니다. 차 없는 거리는 2.1km지만 차를 타고 가면 더 많은 은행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주차장이 꽉 차서 다른 곳에 세우라고 써있네요.
은행나무길 초입에 있는 충청남도 경제진흥원 쪽에 주차를 하고 걸어갔습니다. 길 반대쪽 끝에도 은행나무길 제2주차장, 현충사 곡교천 은행나무길 공영주차장이 있으니 경제진흥원 주차장이 꽉 찼다면 반대쪽 끝으로 가시면 됩니다.
곡교천 하부 주차장이 저쪽 끝에 있는 주차장이래. 짜자잔 짠.
사람 많다.
은행나무길은 기대한 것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나뭇잎이 떨어지는 중이었는데 그래서 바닥에도 노란 잎이 쌓여서 온 세상이 노랗게 보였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마지막 가을 은행.
구경을 하고 싶었지만 일단 밥 먼저 먹었습니다. 은행나무길 입구에 은행나무길 국수집이 있는데 대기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우리 몇 번째게요?
우리 25번째.
<laughs> 21번째. 기다립시다. 멸치 앞에서. 비빔국수. 냄새 좋다. 멸치국수. 연잎 만두. 만두 5개.
메뉴 3가지를 한 가지씩 시켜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단체 관광한 게 아니고 다 개인적으로 와가지고
그리고 은행나무길을 천천히 걸으면서 구경했습니다.
그지? 부지런하면 되니까 싶어.
맞아.
그거 펼치고 치우고 먹고 그게 얼마나 큰 일인데.
중간에 자전거 대여점도 있었는데 자전거는 은행나무길이 아닌 곡교천 자전거 도로로 내려가서 타야 합니다. 은행나무길은 30분 정도면 끝까지 걸을 수 있어서 왕복 1시간 정도면 충분히 구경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진을 찍기 시작하면 시간이 금방 가버립니다. 은행나무길을 구경하고 현충사도 둘러보았습니다. 현충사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정신과 위업을 선양하기 위한 곳이라고 합니다.
이순신 장군이 혼인 후에 무예를 연마하며 구국의 역량을 기르던 장소이기도 하다는데요. 널찍하고 잘 가꿔진 정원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이순신 기념관.
저기가 매표소였는데.
어? 뭐라고요?
저기가 매표소였었던 것 같은데.
엄마는 예전에 현충사에 왔던 기억이 있다고 합니다. 전시관과 교육관이 있는 충무공 이순신 기념관은 2011년에 건립되었다고 합니다. 지하에는 4DX 영상 상영관도 있었는데 시간이 맞지 않아 관람은 못했습니다. 길을 따라 들어가면 중앙에 자리 잡은 반송이 정말 멋있었습니다.
은행나무길, 소나무길.
<gasps> 와, 소나무가 나를 감싸서 대접해주는 것 같네.
응, 응.
이곳에서는 이순신 장군의 제사를 지낸다고 합니다.
이거 뭐지? 예쁘네. 감이 아닌가 봐. 뭔지 모르겠다. 고양이도 아니고.
감?
생기기는 감처럼 생겼네.
노감?
모르겠네.
이순신 장군이 혼인 후 살던 집 옆에는 커다란 은행나무도 두 그루 있었는데 이미 잎이 다 떨어져서 가지만 볼 수 있었습니다.
충무 우물. 우물정자.
아, 물이 나오고 있구나.
물이나, 이게 우물이라니까? 근데 이제 코로나. 아까랑 똑같은 거, 걔도 감나무인가 봐. 그치? 똑같은 건데, 아직 안 익어서.
얘는 감 같은데.
단단하지. 이런 식, 그치?
얘는 아까 걔보다 좀 큰 것 같아요.
여기 막 톡톡 터져가지고 감이.
아! 감.
전통 활쏘기 체험장도 있었는데 운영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포즈만 취해봅니다.
포즈.
은행나무길 왔다가 현충사까지 둘러본 아산 나들이는 이걸로 끝입니다. 다음에 또 봐요. 빠이!
빠이빠이!
엄마랑 나들이 간다.